할렐루야. 오늘 예배에 참석하신 모든 분들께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시기를 기원합니다. 다 같이 하나님께 찬양과 경배를 드립시다.
너 시험을 당해 범죄치 말고 너 용기를 다해 꼭 물리쳐라. 너 시험을 이겨 새 힘을 얻고 주 예수를 믿어 늘 승리하라. 우리 구주의 힘과 그의 위로를 빌라 주님 내 편에 서서 항상 도우시니 내 친구를 삼가 잘 선택하고 너 언행을 삼가 늘 조심하라. 너 열심을 다해 늘 충성하고 온 정성을 다해 주 봉사하라. 우리 구주의 힘과 그의 위로를 빌라 주님 내 편에 서서 항상 도우시니 잘 이기는 자는 상 주시리니 너 낙심치 말고 늘 전진하라. 내 구세주 예수 힘 주시리니 주 예수를 믿어 늘 승리하라. 우리 구주의 힘과 그의 위로를 빌라 주님 내 편에 서서 항상 도우시리.
오늘의 말씀 마태복음 4장 1절에서 11절까지의 말씀. 그때에 예수께서 성령에게 이끌리어 마귀에게 시험을 받으러 광야로 가사 40일을 밤낮으로 금식하신 후에 주리신지라. 시험하는 자가 예수께 나와서 가로되 네가 만일 하나님의 아들이어거든 명하여 이 돌들이 떡덩이가 되게 하라.
예수께서 대답하여 가라사대 기록되었으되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입으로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살 것이라 하였느니라 하시니, 이에 마귀가 예수를 거룩한 성으로 데려다가 성전 꼭대기에 세우고 가로되 네가 만일 하나님의 아들이어든 뛰어내리라. 기록하였으되 저가 너를 위하여 그 사자들을 명하시리니 저희가 손으로 너를 받들어 발이 돌에 부딪히지 않게 하리로다 하였느니라. 예수께서 이르시되 또 기록되었으되 주 너의 하나님을 시험치 말라 하였느니라 하신대, 마귀가 또 그를 데리고 지극히 높은 산으로 가서 천하 만국과 그 영광을 보여 가로되 만일 내게 엎드려 경배하면 이 모든 것을 네게 주리라. 이에 예수께서 말씀하시되 사단아 물러가라. 기록되었으되 주 너의 하나님께 경배하고 다만 그를 섬기라 하였느니라. 이에 마귀는 예수를 떠나고 천사들이 나와서 수종드니라.
할렐루야. 지난 주일 우리는 창세기 3장을 통해서 우리의 적이 누구인가에 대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상고했습니다. 우리의 적은 마귀입니다. 이 마귀가 간교함으로 아담과 하와를 범죄하게 만들었고 또한 그들로 타락하도록 만들었던 장본인이 바로 마귀였습니다. 이 마귀는 지금도 그리스도인들을 유혹하여 넘어지도록, 범죄하도록 모든 계략을 동원해서 대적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리스도인들을 패배자로 만들기를 원하고 낙오자로 만들기 원하는 것이 바로 마귀의 목적입니다. 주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마귀가 온 것은 죽이고 멸망시키려는 것 뿐이라고 마귀의 목적을 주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오늘은 예수님께서 마귀의 시험을 받으시고 마귀의 시험에서 승리하신 주님의 승리의 비결을 저희들 함께 상고하면서 우리도 마귀와의 유혹에서, 시험에서 승리하는 그리스도인들이 되기를 원합니다.
성경에 보면은 성령께서 예수님을 인도하셔서 광야로 예수님을 인도하시고 마귀에게 시험을 받도록 하셨다고 하는 것입니다. 육신을 가지신 예수님께서 40일 동안 밤낮 금식하신 후에 마귀의 시험을 받으셨습니다. 육신의 상태로는 가장 어렵고 힘든 상태에서 마귀의 시험을 받으셨다고 성경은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마귀에게 시험을 받으신 것은 또한 큰 의미가 있습니다. 예수님은 인류를 대표하셔서 마귀의 시험을 받으시고 또한 마귀의 시험에서 승리하셨다고 하는 사실을 우리는 볼 수 있습니다. 첫 번째 사람, 우리 인류의 시작이었던 아담은 마귀에게 패했지만은 마지막 아담이신 예수님께서 마귀의 시험에서 승리하심으로 우리를 승리하도록 하는 귀한 모습을 저희들 말씀을 통해서 볼 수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 읽은 말씀처럼 4장 3절에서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시험하는 자, 바로 마귀를 말하고 있습니다. 시험하는 자가 예수님에게 나와 말하기를 네가 만일 하나님의 아들이어든 명하여 이 돌들이 떡덩이가 되라고 요구합니다. 마귀는 예수님을 향해서 네가 만일, 바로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것을 인정을 했지만은, 그러나 만일이라는 이 말을 사용해서 너가 참으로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고 약속하신 The Son of God이라면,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그 유일한 하나님의 아들이라면 네가 그 아들이라는 것을 나에게 증명해 보여라. 바로 그 증명하는 방법은 돌이 떡이 되게 해서 바로 내가 유일한 하나님의 아들이시라는 것을 증명해 보이라고 요구하는 것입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대답하시기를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입에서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살 것이라 하였느니라고 대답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는 기록되었으되, 예수님께서는 내 생각은 라고 말씀하지 아니하시고 성경에 기록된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입에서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살 것이라 하였느니라 라고 예수님이 대답하셨습니다. 이 말씀은 신명기 8장 3절에 기록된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모세가 광야에서 살아남은 이스라엘 백성의 자손들, 약속된 약속의 땅으로 들어갈 자손들을 향해서 광야에서 하나님께서 그들을 먹이시고 입히셨던 하나님의 역사를 말씀할 때에 바로 이 말씀을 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 생활 40년 동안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먹이셨습니다. 하나님께서 매일매일 40년 동안을 하늘에서 만나를 내려서, 하늘의 양식인 만나를 내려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40년 동안 광야에서 먹이셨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모세에게 말씀하시기를 너희가 하나님께서 너희를 광야에서 만나를 통해서 먹이신 것은 사람이 떡으로만 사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의 입에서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산다는 사실을 알도록 하나님께서 만나를 내려주셨다는 것입니다. 만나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농사에서 만드는, 그들의 손으로 만드는 양식이 아닙니다. 만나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먹이시기 위해서 매일매일 내려주셨던 하나님이 주신 양식, 하늘의 양식인 사실을 볼 수가 있습니다.
사람들은 떡이 우리의 생명을 유지하는 것이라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떡으로 산다고 생각합니다. 물론 떡이 우리 육신의 생명을 유지해 주지만은 참으로 사는 길은 떡을 먹고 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먹음으로써 우리가 참된 삶, 영원한 삶, 하나님과 함께하는 영원한 삶을 살 수 있는 양식이 바로 떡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이라는 사실을 성경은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40일 금식 후에 예수님에게 가장 필요했던 것이 아마도 떡이었을 것입니다. 더욱이 예수님이 시험받으셨던 광야는 떡을 구할 수 없는 그러한 장소였습니다. 그래서 마귀는 예수님에게 이 돌들로 떡덩이가 되게 해서 너의 가장 시급한 문제를 해결하라고 시험하는 것입니다. 지금 너에게 가장 필요한 것이 바로 떡이 아니냐. 그래서 이 떡을, 이 돌들을 떡으로 만들어서 너의 문제를 해결하라. 예수님께서 마귀에게 예수님의 생각을 가지고 마귀의 시험을 대처한 것이 아니라 기록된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고 그 말씀을 가지고 마귀의 시험을 물리치셨다는 것입니다. 사람이 떡으로만 사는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입에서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살리라 하였느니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떡으로 사는 사람들이 아닙니다. 떡이 우리에게 필요하지만 떡이 떡까지 우리 사는 것이 아니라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먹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살아가는 하나님의 사람이라는 사실을 우리는 명심하고 기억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마귀는 예수님을 거룩한 성전, 거룩한 성, 성전 꼭대기에 예수님을 세우고 말하기를 네가 만일 하나님의 아들이어든 뛰어내리라 기록되었으되 저가 너를 위하여 그 사자들을 명하시리니 저희가 손으로 너를 받들어 발이 돌에 부딪히지 않게 하리로다 하였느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사용했던, 인용했던 예수님에게 마귀는 하나님의 말씀을 인용해서 예수님을 시험했다는 것입니다. 거룩한 성, 성전 꼭대기에 예수님을 세우고 뛰어내리라는 것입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시편 91편에 있는 말씀대로 천사들을 보내서, 사자들을 보내서 예수님의 발이 돌에 부딪히지 않도록 할 것이라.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참으로 하나님의 말씀대로 너를 돌에 부딪히는지 아니하는지를 시험해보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의 신실성을 네가 시험해보라는 것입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마귀에게 대답하셨습니다. 주 너의 하나님을 시험치 말라. 바로 예수님께서는 기록되었을 때 주 너의 하나님을 시험치 말라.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말씀하신 그 말씀을 그대로 사용하셨습니다. 우리가 하나 알아야 하는 것은 마귀가 인용한 하나님의 말씀은 시편 91편 11절 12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그 말씀은 성전 꼭대기에서 뛰어내려서 내리라는 그러한 뜻의 말씀이 아닙니다. 시편 91편 11절 12절에서는 저가 너를 위하여 그 사자들을 명하사 네 모든 길에 너를 지키게 하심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바로 하나님께서 우리가 가는 모든 길, 주님이 가시는 모든 길에 하나님께서 지키시리라고 약속하셨습니다. 마귀가 성경을 인용할 때는 하나님의 말씀을 그대로 인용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빼거나 하나님의 말씀을 더하거나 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왜곡하게 만들어 하나님의 말씀을 잘못 듣도록 하는 것이 마귀의 계략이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에게 하나님의 말씀이 참으로 진실인지 아닌지를 네가 성령 꼭대기에 뛰어내림으로 한번 시험해보라.
바로 예수님께서는 그 마귀의 요구에 주 너의 하나님을 시험하지 말라. 기록되었을 때 주 너의 하나님을 시험하지 말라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세 번째, 마귀는 예수님을 데리고 지극히 높은 산으로 가서 천하 만국과 그 영광을 보이면서 말하기를 만일 내게 엎드려 경배하면 이 모든 것을 내게 주리라. 예수님에게 마귀가 너가 하나님을 예배하는 것처럼, 하나님을 경배하는 것처럼 나에게 예배하면, 나를 예배하면, 경배하면 내가 이 모든 것을 너에게 주겠다는 것입니다. 마귀는 예수님에게 딜을 했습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죽으심으로 그 고난과 그 아픔을 겪으시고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게 아니라 나에게 한번 딱 경배하고 나를 예배하면 천하만국을 고통 없이 주겠다 라는 딜을 예수님에게 한 것을 우리는 볼 수 있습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사단아 물러가라. 기록되었으되 주 너의 하나님께 경배하고 다만 그를 섬기라 하였느니라고 하셨습니다. 마귀는 하나님처럼 예배받기를 원하는 존재입니다. 자기가 하나님처럼 되는 것을, 사람들이 자기를 하나님처럼 예배하는 것을 원하는 마귀의 본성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마귀가 하와에게 거짓말을 하기를 너가 선악과를 따먹으면 하나님처럼 된다고 그렇게 거짓말을 했습니다. 너도 하나님처럼 될 수 있다. 선악과를 따먹으러 하나님 될 수 있다. 이것이 바로 마귀의 본성입니다. 하나님처럼 되려고 했던, 하나님을 향해서 발꿈치를 들고 하나님을 대적하고 하나님을 거역했던 존재가 바로 이 마귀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예수님께서는 마귀를 향해서 마귀야 물러가라. 오직 하나님만 경배하고 하나님만 섬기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여러분, 마귀가 우리에게 딜을 하면서 너가 하나님 버리고 나를 하나님처럼 경배하고 예배하면은 내가 네게 원하는 소원을 내가 들어주겠다라고 한다면 우리는 어떻게 대답하겠습니까? 우리는 단호하게 사단아 물러가라, 기록되었으되 주 너의 하나님께 경배하고 다만 그를 섬기라 고 우리도 대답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는 예수님께서 마귀의 유혹에서 승리한 세 가지의 비결을 우리는 볼 수 있습니다. 첫째는 하나님의 말씀을 사용하시는 것입니다. 마귀와의 시험에서 승리하는 길은 성경에 기록된 하나님의 말씀을 사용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마귀의 세 번 마귀의 시험에서, 유혹에서 기록된 하나님의 말씀을 사용했습니다. 그리고 에베소서 6장에서는 하나님의 말씀을 검이라고 말했습니다. 성령의 검이라고 말했습니다. 바로 이 검의 역할은 적의 공격을, 적이 공격할 때 방어할 수 있고 또 적을 공격할 수 있는 무기가 바로 검입니다. 바로 하나님의 말씀은 성령의 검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검을 잘 사용해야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즉 마귀의 모든 시험에서 그대로 사용할 수 있는 말씀의 사람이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 마귀와 대화하지 마십시오. 바로 이 대화라고 하는 것은 내 생각과 상대방의 생각을 말이나 또 말을 통해서 서로 주고받고 하는 것이 바로 이 대화입니다. 바로 이 마귀와는 대화할 필요가 없는 것입니다. 마귀가 나를 유혹하고 하나님을 대적하고 하나님을 의심하게 하고 하나님을 거역하게 한다면 우리는 단호히 하나님의 말씀을 사용해서 더 이상 마귀와 대화하는, 주고받는 그러한 일을 우리는 하지 말아야 하는 것입니다. 마귀와의 주고받는 일을 하게 된다면 하와처럼 혼돈과 의심에 빠질 수밖에 없다는 사실을 우리는 볼 수 있습니다. 마귀와 대화하지 마십시오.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마귀를 물리쳐야 한다는 것입니다. 세 번째, 세상을 사랑하지 마십시오.
지금 우리가 있는 이 세상은 마귀의 지배와 마귀의 영향 아래에 있는 세상입니다. 그래서 마귀는 예수 믿는 사람들로 하여금 세상을 사랑하도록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마귀가 사용하는 세 가지의 유혹의 통로가 있습니다. 바로 육신의 정욕과 안목의 정욕과 이 생의 자랑입니다. 이 세 가지의 욕심, 바로 세상을 사랑할 때에 우리를 유혹하는 욕심들이 바로 이 세 가지입니다. 육신의 정욕, 안목의 정욕, 이 생의 자랑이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어떻게 이길 수 있습니까? 사도 요한의 말씀처럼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사랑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사랑함으로 우리는 이 세상을 사랑하는, 이 세상을 향하는 나의 모든 욕심에서 이기고 승리할 수 있는, 승리하는 그리스도인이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오늘 주님께서 우리 주신 승리의 비결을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이 가지고 매일매일 우리가 접하는 영적 전쟁에서 마귀와 악한 영들을 향해서 승리하는 여러분이 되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주의 약속하신 말씀 위에서 영원토록 주를 찬송하리라. 소리 높여 주께 영광 돌리며 약속 믿고 굳게 서리라. 약속 믿고 굳게 서, 약속 믿고 굳게 서, 영원하신 말씀 위에 굳게 서리. 말씀 위에 굳게 서, 말씀 위에 굳게 서, 그 말씀 위에 굳게 서리라. 주의 약속하신 말씀 위에서 세상 염려 내게 엄습할 때에 말씀으로 힘써 싸워 이기며 약속 믿고 굳게 서리라. 약속 믿고 굳게 서, 약속 믿고 굳게 서, 영원하신 말씀 위에 굳게 서리. 말씀 위에 굳게 서, 말씀 위에 굳게 서, 그 말씀 위에 굳게 서리라. 주의 약속하신 말씀 위에서 성령 인도하는 대로 행하며 주님 품에 항상 안식 얻으며 약속 믿고 굳게 약속 믿고 굳게 서 영원하신 말씀 위에 굳게 서리. 말씀 위에 굳게 서, 말씀 위에 굳게 서, 그 말씀 위에 굳게 서리라.
지금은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무한하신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 놀라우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감화 감동 위로 능력 충만하심이 오늘 하나님 말씀을 듣고 돌아온 우리 사랑하는 귀한 성도들 한 사람 한 사람 위에와 가정과 주님의 몸된 교회 위에 지금부터 영원토록 함께 계실지어다. 아멘.